네, 자리 바로 제시 드릴 겁니다. 칠십이 점 팔공에 우리 매도로 들어갈 거예요. 칠십이 점 팔공에 매도로 한 계약만 들어갑니다. 네, 계약수는 하나예요. 컷은 사십 개, 청은 네, 일단 삼십 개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
매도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.
컷 사십 개, 청 삼십 개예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진입 완료입니다. 현재 칠십이 점 팔공에 우리 매도로 진입했어요.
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.
자, 여러분 칠십삼 점 공오에 매도로 한 개만 더 주문 걸고 대응합니다. 칠십삼 점 공오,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칠십삼 점 공오에 우리 계약수 하나 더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평균 단가는 아마 칠십이 점 구삼일 거예요. 자, 청산! 현재가 청산, 청산, 현재가 청산 칠십이 점 육팔, 육칠 청산. 모두 청산하세요. 지금 현재 칠십이 점 육칠입니다. 다 청산. 얼른 청산합시다. 청산하시고 수익 인증 올려주세요. 와, 우리 오일 청산하니까 다시 올라가죠? 자, 무료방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해요. 자, 이제 우리 정의원님들, 네, 좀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방송은 종료하고.